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갖출 거 정말 다 갖추고 있으면서도 2억 중반대 가격에 초가성비 있는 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2억대 주택에서 정말 보기 드문 건평 46평의 크기를 자랑하는 주택. 네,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고요. 유원지로 아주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마을 안쪽에 자리 잡은 편안함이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주택 외형 보여드리려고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층에 아주 끝내주는 장소가 있습니다. 이따 들어가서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주택 진출입로입니다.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약 5, 60m 정도 거리에 높지 않은 경사를 따라 살짝 올라오면 오늘 안내드릴 주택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차 박스도 만들어져 있고요. 주차 공간 안쪽으로 조금 이동을 하면 여러 가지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외부 창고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태양광을 이용한 차량용 충전 장치도 설치되어 있고요. 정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많은 주택입니다. 주차 공간과 이어진 문을 통해서 이렇게 주택으로 바로 출입할 수 있는 보기 좋게 잘 놓여진 돌계단이 만들어져 있고요. 주택 진출입로를 따라서 아주 탄탄하게 석축으로 잘 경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이 주택 뒤편으로 가는 부분이고요. 보시면 아치형으로 덩굴식물로 예쁘게 치장된 또 다른 출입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펜스를 따라서 옆으로 조금을 이동을 해보면 이동식 창고가 놓여져 있는 옆으로 주차 가능한 여닫이문 뒤쪽 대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택 안쪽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밀조밀한 통로를 따라 주택 안으로 들어오면 1층에서 2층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외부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앞쪽으로 놓여진 데크 앞으로 나가면 정말 시원하게 눈앞이 탁 트인 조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주택가에 위치해 있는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눈앞이 시원한 조망을 자랑하는 주택인데요. 이 조망권, 영구 조망권입니다. 앞에 가릴 일 전혀 없습니다. 데크 앞쪽으로 살짝 단을 낮춘 주택 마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칸칸이 상자 같은 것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작물별로, 품목별로 이렇게 칸을 나눠서 재배를 하고 계신 중입니다. 참 재미있는 주택이에요. 상추나 고추는 물론이고 그동안 접해보지 못한 궁금해했던 작물들도 한번 키워볼 수 있는 여러모로 참 재미있는 할 거리가 많은 주택인 것 같습니다. 마당 위쪽으로 다시 올라오면 이렇게 미니 연못과 주택 외부 수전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작게나마 예쁜 장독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주택 외부는 벽을 따라서 뒷면을 제외하고 데크가 잘 놓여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 비가림 차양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러모로 쾌적한 생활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이 아까 주차장에서 보여드렸던 돌계단으로 이어지는 출입계단이고요. 이제 주택 내부를 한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현관 부분이고요. 수납장 잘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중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주택 거실 공간이고요. 다양한 크기의 창문들이 세 방향으로 뚫려 있어서 예쁘기도 하고 정말 밝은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 한켠으로 튼튼해 보이는 화목난로도 놓여져 있고요. 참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의 조명과 잘 어울리는 그런 편안한 거실입니다. 이 부분이 주택 주방이고요. 기역자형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넉넉한 넓이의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보일러실도 겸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주방을 나와서 왼쪽으로 주택 공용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욕실 안쪽으로 1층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한 반 정도 원목으로 마감된 부분이 있고 벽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정말 잘 어울려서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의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넓고 크게 붙박이장도 마련되어 있고 이 자투리 공간을 이용한 수납 공간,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창이 잘 뚫려 있어서 굉장히 밝은 실내입니다. 볕도 잘 들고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이 느껴지는 그런 좋은 공간입니다. 이제 2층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주택은 각 층에 방 하나와 욕실 하나, 이렇게 방 2개, 욕실 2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이 부분이 주택 2층 방이고요. 역시나 양쪽으로 채광창 잘 뚫려 있고 예쁘장하게 원목 마감 잘 돼 있고 2층 방에는 이렇게 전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주택의 또 다른 자랑거리, 널찍한 썬룸. 네, 2층 방과 연결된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꽤 널찍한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양쪽으로 창문이 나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개방감도 정말 훌륭해서 이 썬룸에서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썬룸 앞쪽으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루프탑 카페 같은 느낌의 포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포치 공간 위쪽으로 비가림 차양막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마당 쪽에서 잠시 보여드렸던 2층으로 바로 연결되는 외부 계단이고요. 네, 오늘 안내드리고 있는 주택, 가성비가 훌륭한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그냥 가격만 저렴한 주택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시설도 잘 돼 있고 생활성도 훌륭한 주택, 정말 초가성비라는 말이 어울리는 주택 여러분께 안내드렸습니다.